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주식단테님의 이오육 기법을 공부하고 있는 이오육 마스터입니다. 십일월 한 주간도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이제 벌써 십이월 첫째 주 이제 맞이하게 되는데, 먼저 증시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보고, 지금 달러도 지금 안정권에 조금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마 요 밑으로 더 빠지기는, 이 저점을 깨기는 제 생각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마 요렇게 뭐 박스만 해도 충분히 안정권으로 접어든 거라서 시장에서는 충분히 긍정적으로 발휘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미국 자체도 보시면 음, 지금 전고를 살짝 돌파했거든요. 꼬리까지 살짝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어, 괜찮은 부분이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차트가 오르다 내리다 오르다 이제 이 고점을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이제 에프오엠씨도 이제 얼마 남, 십오 일? 이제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남았고, 여기서 어, 위에서 지지를 해줘야지 굉장히 좋은 모습인데, 이 단기간 이게 오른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 단기간 오른 부담감이 있어서 모르겠습니다. 이걸 지켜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뭐 안 지켜준다고 하면 박스로 다시 들어올 거고, 그리고 다시 힘을 모아서 올라갈 거고, 아니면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은 보시면 한번 눌, 차트로 봐도 한번 눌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급격한 상승이라서 뭔가 좀 섣불리 고점이라서 섣불리 뭔가 들어가자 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차트상으로는 좋은, 모-, 좋은 모습 맞습니다. 눌리면 매수 부분이 맞긴 맞는데 지금 조금 애매한 부분이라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코스피도 지금 여기 잘 지지해주면 이평 때리기 구간 이천오백, 뭐 조금 더 힘 받으면 한 이천육백까지 도전할 수 있을 정도의 좋은 모습이긴 한데, 일단은 무조건 좋다라고 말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물도 보시면 여기 이백이십, 백십일 선 지지하고 한 번 더 반등을 노려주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 차트가 만들어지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아마 요런 훈풍이 부는 게 지금 사실 훈풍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아마 지금 워낙 높은 금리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도 지금 피에프 때문에 지, 어, 롯데건설이나 이런 쪽이 위험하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한은에서도 이번에 영 점 이오 올린 게 미국이 더 이상 금리를 많이 못 올릴 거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금리 인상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영 점 이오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한은 총재의 말대로 시장이 그렇게 흘러간다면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데, 이게 또 확실히 뭐다라고 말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조금 더 보수적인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뭐 차트가 와 이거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기가 말하기가 조금 애매한 차트들이 많아서 그래도 일단은 관심 종목을 한 네 개 정도 담아 봤습니다. 저도 항상 그 검색기 돌리면서 여기 관심 종목에 있는 것들 중에서 이제 열로 빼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저도 매수하면 거의 여기 안에서 다 거의 다 매수를 합니다. 물론 아닐 때도 있긴 있지만 웬만해서는 거기 안에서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십이월 첫째 주, 십일월, 십이월 첫째 주라고 해야 될지 시, 십일월 마지막 주라고 해야 될지 항상 걸려서 십이월 넷째, 십일월 넷째 주로 해야 되겠네요. 십일월 넷째 주 벌써 했는데 십이월 첫째 주로 하겠습니다. 그럼 그냥 이게 항상 제가 딱 걸릴 때를 항상 해서 이렇게 그때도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여, 이, 이렇게 시작을 해서 그럼 넷째 주 했으니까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어, 제가 날짜 계산 잘못했나 보네요. 한 주씩 밀렸나 보네요. 하하, 그러면 일단은 그래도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형 포장 보시면 여기 전고 돌파한 모습, 거래량 터지면서 전고 돌파한 모습 하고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 있거든요. 그 요거를 짧게 여기 손절 잡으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거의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눌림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면 여기 한 중간쯤에서 눌림을 잡고 갈 건지, 아니면 조금 더 난 장기로 보아서 여기 아래꼬리까지 볼 건지, 이거는 본인의 개인적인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 장기에서 저는 그냥 한 중간쯤 되는 여기 기준선 손절 잡고 눌림 매수. 그리고 수산중공업입니다. 수산중공업도 보시면 지금 여기 밥그릇, 작은 밥그릇 삼 번짜리 돌파 나왔죠. 여기 여기 짧게 손절 잡으실 거면 여기 전환선 여기 손절 잡으시고, 여기 하면 딱 삼 번짜리 제일 끝단 부분이라서 여기 딱 손절 잡으시고, 짧은 손절이면 여기 조금 더 내가 길게 보겠다 하시면 여기 기준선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보셔도 상관없는데, 여기 지금 한 십 퍼센트 넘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손절 잡으실 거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잡으셔야 됩니다. 조금 더 기다렸다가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한 이쯤 가까이 내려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한 이 옆꼬리 이쯤까지 내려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 손절 잡으실 거면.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기 일 차 손절 아니면 나는 끝까지 한번 지켜보겠다 하시면 이까지. 여기서 빠른 걸 원하시는 분은 여기 손절, 좀 더 안전하고 손절하기 조금 더 기다려 보겠다 하시는 분은 여기 삼천오십 원 정도까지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삼천 원까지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삼천오십 원 해야 될 것 같네요. 삼천오십 원 정도 잡으시고 그냥 이 사이에서 매수하는 걸로 하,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이 사이에서 그냥 이 사이에서 매수해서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에이치케이 요것도 요거는 딱 손절선이 짧아서 그냥 이백이십사 일선 딱 손절 잡고 그냥 짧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짧게 손절선 짧게 잡고 한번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니플러스입니다. 애니플러스도 지금 전고 돌파 살짝 하고 보시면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백이십사 일선 터치, 거래량 터트리면서 터치, 거래량 터트리면서 또 터치, 그리고 거래량 없이 살짝 올라갔죠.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장만 받쳐준다면 바로 장대 양봉 나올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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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 쪽 이제 제 모든 모든 방법이 맞진 않겠지만 이게 이백이십사 일선은 살짝 올라왔던 것들은 요 다음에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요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살짝 돌파했으니까 요거 장대 양봉 하나 노리고, 여기서 개인적으로는 반 정도 팔고 반 정도 팔고 눌림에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지키면 다시 매수, 그리고 올라가는 거 노리는 거, 저는 요런 전략으로 할 것 같습니다. 잘, 이 양봉이 짧게 나오면 뭐 조금 더 지켜보셔도 되고, 만약에 조금 더 긴 장대 양봉이 나온다 하면 저는 여기서 아예 다 팔고 기다리든지, 아예 다 팔고 기다려서 이렇게 잡든지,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면 이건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그냥 버리고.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여기서 장대 양봉 하나 나와주면 일 차, 일 차 예상하면 장대 양봉 하나 주면 반 팔고 눌림에서 더 매수 간다. 그리고 이 차 시나리오는 이게 만약에 장대 양봉이 아니라 조그마한 양봉이 나오면 저는 일단 기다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더 확실하게 삼 번 자리 올라갈 때까지 이까지 기다렸다가 팔고, 그리고 눌림에서 매수. 이 차 시나리오. 그리고 만약에 내 일 번, 이 번 시나리오대로 안 됐다, 밑으로 빠진다, 그럼 손절. 이게 손절이 짧아서 충분히 해볼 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번 주에 관심 종목은 요렇게 네 개로 관심 종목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십이월 중순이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투자를 하기보다는 그때도 말했듯이 현금 확보를 조금 더 하는 게 목표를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에프오엠씨 발언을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맞다고 봅니다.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딱 봐도 이평 때리기 전고 부근에서 여기 지지, 지지 한번 나와주고 여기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모습이라서 아직까지는 안정적인 모습이긴 합니다. 시장을 잘 지켜보시고, 커뮤니티가 원래 제가 알기로는 오백 명이었는데 한 사백 명 돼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관심 가는 내용이나 뉴스들 있으면 거기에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달도 성투하시고 날씨가 이제 조금씩 추워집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